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원입니다. 어, 저는 지금 산티야나 델 마르라는 마을에 와 있습니다. 어, 어제 이곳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어, 간만에 느껴보는 그 많은 사람들이었는데, 이 마을이 인구 사천 명밖에 안 되는 이 작은 마을에 엄청나게 많은 <laughs> 사람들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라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촬영하기에 조금 부적합한 환경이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 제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아 있죠. 아침에 나왔습니다. 어, 보통 스페인 사람들이 여행 오면 밤늦게까지 놀고, 그리고 아침에는 다 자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어, 산티야나 델 마르라는 이 동네를, 어, 영상에 좀 담아봤는데 같이, 어, 구경하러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마요르 광장입니다. 어, 항상 제가 그 스페인의 소도시들, 어, 소개해 드릴 때 그 마요르 광장에 와보시게 되면 시청이 있죠. 예, 여기도 이제 산티야나 델 마르 시청이 앞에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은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어, 산티야나 델 마르 그 파라도르 호텔입니다. 그리고 어제 같이 오신 두 분과 함께 여기, 여기가 바예요. 여기 앞에 앉아서 노천에 앉아서 같이 맥주 한잔 하고 들어갔고요. 굉장히 고풍스러운 마을이에요. 전부 다 돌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건물도 마찬가지지만 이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집 되게 예쁘죠. 여기 꽃장식을 되게 예쁘게 해놨습니다. 여기 바닥 보시면은 전부 다 돌이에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발바닥이 되게 아프죠, 걸어 다니다 보면. 제가 산티야나 델 마르를 정말 좋아하는데, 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골목의 아름다움이에요. 지금 정면에 보신 대로, 보고 계신 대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런 돌뿐, 돌로 되어 있지만 돌뿐만이 아니라, 어, 나무들이 같이 조화롭게 예, 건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이나 창문을 보시면은 대부분 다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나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저 위에 지붕도 보시면은 저 아래쪽에 보시면 저기도 잘 보이시지 않는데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예쁜 집들을, 어, 산티아나 오시면 많이 볼 수 있어요. 여기도 이제 돌담인데 이 돌담 바로 앞에 또 집이 있어요. 그래서 저 위에 난간을 보시게 되면 저기도 나무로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이 앞에는 토마토예요. 여기 여러분들 여기 토마토 보이시나요? 여기 토마토 달려 있죠? 아직까지 익지는 않았지만 어, 이런 토마토도 볼, 가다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도 무슨 열매가 맺혀 있는데 이 나무에도 저 열매가 예, 먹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산티야나 델 마르라는 동네에 오시면 그 posada라고 해서 posada라는 단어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posada라는 말은 우리말로 이제 해석을 하면은 뭐 주막 아니면 여관 어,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어, 그걸 조금 더 순화해서 말씀드리면은 현지 민박이라는 의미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posada라고 돼 있죠. 예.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P를 영어식으로 발음을 해서 포사다 이렇게 하는데, 어, 스페인 발음으로는 posada라고 합니다. 어, 여기는 이제 문을 열지는 않았는데 그 영업은 하지 않습니다. 참 예뻐요. 이렇게 그 이곳 주민들이 집을 참 잘 꾸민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동네가 무엇보다도 깨끗해요. 너무나도 깨끗하고, 그리고 이 주변이 이제 어, 여기는 레몬나무다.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뭐 노란색 열매가 많이 달려 있죠. 이 레몬입니다. 레몬나무. 이 옆에도 레몬. 그리고 저기는 빨래를 많이 늘어놓았네요. 늘어놨네요. 발코니에. 네. 참 집들을 예쁘게 꾸며요. 저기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현지 민박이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저기서 많이 잤었는데 오늘은 다른 데서 잤어요. 그런데 어, 저기는 제가 왜 좋아하냐면 그 주인 아주머니께서 직접 요리를 해서 조식을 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집이고, 그리고 저기 아저씨 아주머니가 너무나도 친절하세요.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집인데 어, 이번에는 다른 데서 묵었습니다. 그 여행자분들 숙소 근처에 있는 호텔에 묵었어요. 이렇게 담벼락에도 이렇게 그 장식을 해놨고요. 저거는 그 마차 바퀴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의 장식처럼, 예, 저렇게 담벼락에다가 걸어둔 거고요.
여기 재미난 문구가 있다. 여기 보시면 글자가 있잖아요. 여기 되게 야코보리스, 이거는 개 이름이에요. 여기 perros sueltos라고 되어 있는데, 이 perros가 뭐냐면은 개들이란 뜻이고, sueltos는 무슨 뜻이냐면 놓여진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개들이 어, 목줄에 감겨서 이렇게 어디 묶어둔 게 아니라 풀어놨다는 얘기죠. 개들을 풀어놨으니까 무슨 얘기겠어요? 개 조심, 개를 조심하라는 얘기겠죠. 자, 이 집인데 여기가 포사달라 솔라나라고 해서 솔라나 현지 민박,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집을 참 좋아합니다. 어, 여기서 내어주는 아주머니의 그 따뜻한 조식도 좋지만, 여기서 내려다보는 이 산티야나 델 마르의 어떤 전경이랄까요? 이게 참 아름다워요. 이 동네는 굉장히 목가적이, 목가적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좀 시골스럽고 어떤 때는 우리나라 시골 같기도 해요. 이거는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가 여기 정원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집이 함께 있습니다. 참 예쁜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전경을 한번 볼까요? 저기 말들을 많이 풀어놨네요. 이게 이제 지금은 그 관광철이라서 음, 가족 단위로 많이 여행을 와요. 그래서 여기 이 마을에 이제 근처에 가보면 이 말을 탈 수 있게끔, 그리고 아이들은 조랑말 같은 거, 예, 조랑말 같은 거 타고 한 바퀴 돌 수 있는, 예, 유료로, 예, 그렇게 뭐 장사도 하기도 하고, 많이 안 비싸요. 아이들 조랑말 태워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한 오 유로밖에 안 하니까, 오 유로면은 뭐 한 칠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별로 비싸지도 않습니다. 우리나라 제주도에 그 말 한 번 타려면 좀 많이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그렇지 않아요. 합리적이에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린데요. 어, 북쪽 지방은 어, 이런 날씨가 많아요. 이렇게 화창하게 이렇게 파란 하늘을 물론 볼 수 있는 날들도 많이 있지만, 어, 연중으로 보면은 어, 이런 이제 흐리거나 약간, 약간씩 비가 내리거나 하는 어떤 그런 날씨가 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을 많이 볼 수 있는 이유는 이제 그 비가 종종 내리기 때문에 그래요. 마드리드나 저 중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이런 자연 환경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구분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뭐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가고 그러는데 굉장히 건조해요. 그러니까 이런 나무나 풀들이 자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후적인 여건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북쪽에 올라오면 그 자연 환경이 중남부와는 완전 다른데, 어, 이제 비가 많이 내린다라는 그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스페인 북부입니다. 오늘 여기 민박도, 어, 풀 부킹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주차장인데 이런 현지 민박이 이런 주차장을 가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 정말 드문 경우예요. 근데 이 집에는 이렇게 주차장도 딱 있고, 처음에 제가 여기 원래 예약했었는데, 어, 바꿨어요. 저 밑으로. 자, 그러면 저 밑 아래쪽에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까, 어, 생각하다가 또 이제 끊김이 어제 테스트 해보니까 약간 끊김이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그 영상 촬영으로 제가 돌렸습니다. 그래서, 어, 좀 차분하게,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제 마요르 광장에서 이제 산티야나 델마르의 메인 스트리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정면에, 예, 보이는 이 집, 이 집이 제가 어제 묵었던 숙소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철문이 있는데 여기가 아침 조식 먹는 곳이에요. 지금 사람들이 일부 내려와서, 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기서 이제 앞마당 같은 개념이죠. 예, 저기서 이제 조식을 드시고 있고, 어, 여기서 일 박 했는데 제가 묵었던 이 숙소는, 어, 십육 세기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한 오백 년 된 건축물인데, 어, 여기는 옛날에 그 산티야나 델마르에, 어, 거주했었던 귀족의 집이라고 합니다. 귀족의 저택. 그 어젯밤에 그 같이 오신 두 분, 두 분께서 묵으신 숙소는, 어, 저보다 백 년 더 앞서서 지어진 건물이에요. 십오 세기 때 지어진 건축물인데 거기는 후작의 집입니다. 산띠야나 델마르 최초의, 어, 후작의 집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서 이제 숙박을 하셨어요. 여기도 골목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돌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이제 운치가 있고, 그리고 되게 고풍스럽습니다. 얘가 중세, 그러니까 북부 지방의 중세 마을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무세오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박물관인데, 이 박물관이 저 아래쪽에 있었던 박물관인데 여기 위로 올라왔어요. 이 박물관이 어떤 박물관이냐면 그 고문 박물관이에요. 그러니까 고문하기, 사람을 고문하기 위한 그런 도구들, 장치들이 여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섬뜩하죠? 여기 보세요. 여기 어, 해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뼈들, 예, 사람의 뼈죠. 예, 이런 것, 이런 걸 전시를 해놨는데, 어, 참 제가 여기는 좀 오래전에 들어가 봤었는데, 그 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정말 그 잔인한 기구들이 많아요. 그 대표적으로 사람을 이제 매달아 가지고 그 의자에 앉히는데, 그 의자 위에 뾰족한 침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그 앉으면 정통으로 왜 사람 그 똥꼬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잔인한 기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뭐 아이들 데리고 오면 아이들 데리고 들어갈 만한 가치는 좀 없는, 네, 저런 기구들 봐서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어 예전에 저는 이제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아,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예, 별로였습니다. <laughs> 별로라고 생각은 했지만, 자, 여기가 이제 메인 스트리트입니다. 어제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 좀 그, 이거 촬영하기 좀 버거울 정도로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이렇게 아침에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람도 없고. 예, 여기가 이제 호텔 알타미라인데 알타미라 호텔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제 여기서 일 박을 했고, 음, 이 호텔 내부도 어, 영상을 준비한 게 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산티야나 델 마르라는 그 지명에는 어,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산티야나 델 마르라는 어, 이 동네는 세 가지의 거짓말을 가지고 있는 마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세 가지의 그 거짓말이 포함되어 있냐면, 첫 번째, 산티아나라는 말은 그 산토와 그 야나라는 말이 그 합쳐져 있는 단어입니다. 예, 산토라는 말은 성인이라는 뜻인데, 이 동네에서는 성인이 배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짓말이고, 두 번째는 야나라는 단어인데, 야나는 평, 평지, 평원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 동네는 언덕이 많아요. 아까 제가 오르막으로 갔다 왔는데 언덕이 많은 동네라서 그 두 번째 그 거짓말이고, 세 번째는 이제 마르라는 단어인데 마르는 바다예요. 그래서 이 동네는 내륙입니다. 바다가 없어요. 그래서 세 가지의 거짓말을 가진 마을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는 이제 순례자들이 걸어가는 어, 어떤 일부 지점이기도 해서 그 순례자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저기 앞에 걸어오는 두 분 있죠. 저기 저 두 분도 저 두 분도 지금 보니까 어, 순례자들인 것 같습니다. 네, 배낭 하나 메고, 예, 지금 출발해서 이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쪽으로, 예, 또 열심히 걸어가야죠. 예, 이렇게 순례자들이 두 분 걸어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집이 또 하나 있죠. 여기가 이제 같이 오신 두 분께서 묵으신 호텔이에요. 산티야나 델 마르의 유일한 오 성급 호텔입니다. 근데 오 성급 호텔이라고 해서 그렇게, 어, 많이 비싸진 않아요, 여기가. 그래서, 음, 여기 머무셨는데 여기가 바로 그 후작의 집입니다. 여기 호텔 이름 자체도 여기 보시면 그 까사델 마르케스라고 해서, 예, 마르케스가 뭐냐면 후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르케스의 집이라고, 예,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어, 내부가 굉장히 고풍스럽습니다.